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휴머니티에 의해 D조 발표를 맡은 이영주입니다. 저희 조는 시대별 청소년 드라마 분석 결과를 토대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주제와 범위 말씀드리고 텍스트 마이닝은 제가 발표하고 네트워크 분석은 남다영 학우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가 분석한 드라마는 학교 1, 비밀의 교정, 공부의 신입니다. 이렇게 각기 시대별로 다른 세 드라마를 통해서 청소년의 언어, 문화를 변화 양상을 모색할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학교 1은 99년도, 비밀의 교정은 2006년도, 공부의 신은 2010년도 드라마로 총 3개의 드라마를 텍스트 마이닝 진행하였고 네트워크 분석은 공부의 신에 한해서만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텍스트 마이닝의 결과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효과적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각 시대에 살았던 99, 06, 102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99는 이제 99년도에 고등학생인 아이고요. 062는 이제 06년도, 102는 10년도에 고등학생인 아이입니다. 아침 기상입니다. 99는 어제도 동생들과 같이 한 방에서 자느라 잠을 설쳤다. 062는 우와 드디어 내 방이 생기다니 라고 말했다. 102는 엄마 아빠와 함께 방을 꾸밀 커튼을 샀다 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이제 방이라는 단어가 증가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개인 생활 공간인 방이 보편화되면서 경제력의 향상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이제 대가족이 핵가족화 됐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족 형태 변화는 이제 엄마 아빠라는 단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나타나는데요. 어머니 아버지라는 이제 격식 있는 단어보다는 엄마 아빠라는 단어라고 표현하면서 부모와 관계에 대해서 이제 친밀감이 상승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교 수업 시간입니다. 99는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체육 수업 시간이 좋다. 102는 서울대를 가기 위해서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번 시험을 꼭 1등 해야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자, 이는 이제 영어라는 단어가 이제 급격히 증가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이제 공부, 대학, 시험이라는 이제 단어와도 연관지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이제 공부와 시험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학교 쉬는 시간입니다. 99가 말합니다. 나는 여느 일진들과는 달라. 난 인정받은 일장이라고. <laughs> 선생님이 말합니다. 야야야, 이놈이 어디서? 자, 이를 통해서 이제 학교 1에서는 일진과 일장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타났는데요. 과거에는 친구들 간의 관계가 이제 싸움을 잘하는 힘이 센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제 우위의 관계가 형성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선생님을 쌤이라는 신조어라고 부르면서 사제간의 친밀감이 상승했다고도 보여졌습니다. 또한 놈이라는 단어가 이제 최근에 들어서도 이제 없어지지 않으면서 과거 학생 인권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오늘날에도 다소 노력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방과 후입니다. 구구는 오늘은 어머니께서 하시는 김장을 도와드리고 그냥 9시쯤 자야겠다고 말합니다. 102는 오늘도 밤새서 문제집 푸느라 잠자기는 글렀다. 새벽에나 눈을 붙여야 되겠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밤과 새벽이라는 단어가 꾸준히 증가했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이제 청소년들이 공부하느라 밤에 늦게까지 잠을 못 이루고 또 새벽에서야 잠을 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청소년들이 좀 고질적인 문제인 수면 부족에 대한 것도 저희가 한번 꼽아보았고요. 자, 이를 통해서 저희 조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청소년들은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만 이제 공부를 하는, 공부에 얽매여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그들의 잠재력을 무시한 채 그냥 사회 현상만 맹목적으로 따라가고 있는 건데요. 이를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그들이 스스로 처져 있는 울타리를 벗어버리고 스스로 사고의 전환을 하는 필요성이 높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학교의 역할이 중요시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청소년이 머무는 장소가 거의 학교인 만큼 학교도 이제 청소년의 이러한 틀 제시에 도움을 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는 텍스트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네트워크 발표 남다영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트워크 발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공부의 신을 좀 집중적으로 관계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네, 저희가 맵마이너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전체화를 좀 linker 중심으로 하려고 하고요. 저희가 한 화당 60씬이 있는데 그 60씬에서 한 씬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서로 관련이 있다고 가정을 한 후에 연관을 지어서 이렇게 linker, 허브, 그 다음에 센터로 분류를 하려고 했으나 차이가 너무 미비한 관계로 이번 발표에서는 linker를 중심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전체화 분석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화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linker 8명, 상위 8명을 1순위, 2순위, 3순위로 나눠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 간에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1순위 집단을 보면 주인공이라는 특징이 있어서 사람들을 이끌어 나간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좀 아픔이 있는데 자신의 아픔을 잘 극복해 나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아픔을 잘 극복하는 사람들이라면 남의 아픔도 잘 어루만져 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모이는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2순위에서는 홍찬두, 오봉구, 한수정이 나오는데요. 이들은 딱 보기에도 부드러운 이미지이고 또 포용력이 굉장히 넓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력들이 사람들을 또 모으는 재주가 있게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요. 3순위로는 나현정과 장마리라는 역할인데요. 이 둘은 딱 보기에도 예쁩니다. 네, 그리고 인간미 있게도 백치미를 보여줍니다. 이런 점에서 3순위 링커가 이런 사람이 됐다는 것이 좀 의아했는데요. 저희는 이거를 어떻게 분석했냐면 외모가 사람 관계에서는 중요하지만 3순위라는 점에서 전부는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초반, 중반, 후반에 따른 네트워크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초반을 1화에서 4화까지, 중반을 5화에서 12화까지, 후반을 13화에서 16화까지로 분류해서 네트워크 분석을 하려고 하고요. 이러한 변화에 따라서 특정한 패턴을 보이는 인물을 중심으로 분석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네, 먼저 강석호입니다. 강석호는 2위, 1위, 1위를 나타낼 정도로 링커계의 모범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링커계의 모범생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자기 주장이 강해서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게끔 많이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또 목표의식이 또렷하다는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교감인데요. 교감은 끝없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에서는 순위 안에서 보이지도 않는데요. 이러한 점은 이러한 점은 교감이 특별반을 반대하는 중추 세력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 세력들 중에서 중심이고, 네, 그래서 처음에는 갈등을 많이 빚었지만 후에 갈수록 아이들을 인정해주면서 점점 관여를 안 해서 이렇게 떨어져 나갔다고 보았습니다. 네, 세 번째 황백현입니다. 황백현의 경우는 조금 다소 특이한데요. 10위였다가 2위였다가 4위로 갑니다. 네, 저희는 이 점을 어떻게 분석하였냐면 먼저 황백현이라는 아이를 성격을 분석해보면 정말 거칠고 사람들에게 삐딱하게 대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모난 돌 같은 성격들은 중기에서 갈등을 많이 야기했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많이 연관되고, 근데 그 갈등을 유발시킨 요소들이 오히려 또 관계를 돈독하게 유지해주는 네, 그런 요소로 작용했다고 보았고, 네, 후기에서는 갈등은 줄어들고 관계는 유지할 수 있어서 저희가 네, 조금 순위가 떨어졌다고 보였고, 이러한 점은 황백현의 성장을 보여줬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결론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죠. 아무리 싫어하는 사람이고 갈등이 많이 있다고 하지만 사람들의 관계에서는 자주자주 얼굴을 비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결론을 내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